중단을 포함해서 어? 시설 폐쇄까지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중단을 포함해서 어? 시설 폐쇄까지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몰린 부산 정관 신도시가 요즘 시끄럽습니다. 의료 폐기물 소각장에서 나오는 악취 때문에 민원이 빗발치고 있습니다. 해법을 찾긴 쉽지 않아 보입니다. 구석찬 기자입니다.
집집마다 창문을 닫아놓고 공기청정기를 돌립니다. 주민들은 불면증까지 호소하며 아파트 인근 의료 폐기물 소각장의 악취를 문제 삼습니다.
소독 냄새가 팍 나면서 사람이 좀 머리가 띵하고 이사 가자는 말이 많이 나오거든요.
소각장 반경 일 킬로미터 안에는 구천칠백여 세대의 아파트가 밀집해 있습니다. 이 소각장은 부산 지역 의료 폐기물의 십구 퍼센트, 하루 구 점 팔 톤 분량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해당 업체는 기준치 이내의 오염물질이라고 설명하지만 실제로 사람이 느끼는 고통은 단속 기준과 차이가 큽니다. 주민들은 천구백구십칠 년 택지 개발 예정지구로 지정돼 신도시 건설이 예상된 곳에 팔 년 뒤 정부가 소각장을 허가해준 것을 이해할 수 없다고 지적합니다.
가동 중단을 포함해서 어? 시설 폐쇄까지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반면 낙동강 유역 환경청은 해당 부지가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지정 폐기물 처리업을 해온 곳이며 의료 폐기물 처리업 허가 요건에도 어긋나지 않아 강제 폐업은 불가하단 입장입니다. 이 와중에 소각장 바로 옆 부지에 지금 처리 용량의 다섯 배인 오십 톤 규모의 처리 시설을 증설하는 방안이 추진되고 있어 논란은 더 커질 전망입니다. 제이티비씨 구석찬입니다.